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오늘은 토트넘의 충격적인 사 대 영 대패를 심층 분석하며 그 배후에 숨겨진 전술적 실패와 그에 따른 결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경기에서 토트넘은 전반적인 전술, 특히 수비 전략에서 크게 실패하였으며 감독의 전술적 무능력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경기에서 뉴캐슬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전문가들과 팬들 사이에서는 이 대패가 단순한 선수 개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전술적인 차원에서의 심각한 결함이 있었다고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선택과 교체 타이밍이 경기의 패배를 가속화한 주요 요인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의 빌드업 실패는 이 경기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였습니다. 뉴캐슬은 강력한 전방 압박을 통해 토트넘의 패스 라인을 차단했고 토트넘은 이에 대한 적절한 대응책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미드필드에서의 패스 실패가 눈에 띄었는데 토트넘 선수들은 뉴캐슬의 압박에 매우 취약해 보였습니다. 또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은 변화에 둔감했습니다. 경기 중 필요한 전술적 조정과 빠른 대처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는 뉴캐슬에게 계속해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많은 축구 분석가들과 뉴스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예상 가능하고 단조로운 전략을 고수하였고 이는 뉴캐슬에게 쉽게 분석되고 대응될 수 있는 약점이 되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뉴캐슬의 공격 선수들은 토트넘의 수비 라인을 쉽게 돌파했습니다. 토트넘의 수비진은 조직적인 협력 부족과 개인적인 위치 선정, 실수로 인해 여러 차례 위험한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이러한 수비의 실패는 뉴캐슬에게 다수의 득점 기회를 제공했으며 결국 이는 대패로 이어졌습니다. 많은 비판이 집중되었던 손흥민 선수에 대한 부분도 살펴봤습니다. 일부에서는 손흥민의 턴오버가 문제였다고 지적했으나 경기 전체를 분석해본 결과 손흥민 선수 개인보다는 전체적인 팀 전술의 실패가 더 큰 원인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상대 진영에서 공을 뺏겼으며 이는 전술적으로 해석할 때 빠른 역습을 막지 못한 수비진의 책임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 분석을 통해 토트넘의 현재 전술적 문제점과 앞으로의 과제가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토트넘은 앞으로의 경기에서 전술적 유연성을 높이고 수비 조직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감독과 선수단은 이번 대패를 계기로 진지한 자성과 함께 전술적 개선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분석이 토트넘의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분석과 최신 축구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